그 추상표현주의, 앵포르멜 어떤 자체의 그 스타일에 관심을 가진 게 아니에요. 그 주장들이 가지고 있는 흩어진 선에서 나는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. 앵포르멜이다, 추상표현주의다 하는 그런 양식보다도 앵포르멜이다, 추상표현주의다에서 오는 그 흩어진 선에 내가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. 그 흩어진 선은 동양 사람인 내가 더 잘할 수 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내게 있어요. 후지타 츠구시는 피카소와의 친구입니다. 상당히 유명한 일본 사람, 파리에서 이십 년 후에 와서 가르친다고 돼서 있어가지고 그 정신없이 아방가르드 미술연구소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. 그 아방가르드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내 가슴을 자르르하게 이렇게 감동을 줘요. 아방가르드.